안녕하세요. 답이 보이는 영어 조은호입니다. 오늘 2018학년도 수능 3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추론 문제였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았어요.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해석하고요. 빈칸에 뭘 들어가야 되는지 내용 추론한 다음에 읽어 내려가면서 단서가 되는 문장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단서가 되는 문장과 답을 연결시킬 수 있는 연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빈칸 추론은요, 여러분 굉장히 논리적으로 접근해야 돼요. 모든 답이 지문에 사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석하면서 잘못 해석하거나 혹은 오해하거나 상상해서 문제를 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그럼 선생님과 보도록 하죠. 자, 보면요. 빈칸이 있는 부분 먼저 보도록 할게요. 보면 기억은요, 뭐에 대한 기억요? 지난 수요일에 점심에 대한 기억은요, 반드시요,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세미콜론에서 이것은요, 이것은 당신이 뭔가가 부족한 겁니다. 해가지고 이건 지금 기억이라는 게 사라진 게 아니라 뭔가의 이유가 있구나. 그래서 어떤 기억의 진실에 대해서 우리가 찾아보면 되겠죠. 그쵸? 사라진 기억의 진실에 대해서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보면요. 자, 얼마나 많은 점심들을요. 자, 여기 lunches 뒤에 that부터 어디까지 묶습니까? week까지 묶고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요. 그쵸? 해보면요. 지난 주 동안에 당신이 먹었던 많은 점심들 중에 당신은 많은 점심들을 어떻게 당신은 recall, 회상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여러분은요, 기억합니까? 여러분이 어제 먹었던 건요. 아, 오늘 먹었던 것에 대해서요. I hope so. 저는 그러기를 정말 바래요. 라고 하는 거죠. 어제는요. I bet 해놓고 지금 I bet 보통 that절이죠. 물론 이때 that은 접속사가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틀림없이 뭐뭐 하다, 뭐뭐가 확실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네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틀림없이요. 시간에 대한 노력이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보면요. What about 하면 뭐 하는가 어때요? 이렇게 묻는 거죠. 그저께는 어땠어요? 그 다음에 일주일 전은 어땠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또는 그저께 점심에 대해서 기억해요? 이렇게 묻는 거죠. 계속 봅니다. It's not so much that, 이거는요, 이 that절은 아닙니다. 이런 표현인 건데요. 이 표현은요, 여기와 연결되어서 반드시 알아야 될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not as, 아, 잠시만요. 네, 다시 한번 쓸게요.
이 표현과 동일한데요. 지금 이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게 굉장히 빈도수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이거 무슨 뜻이야? A가 아니고 B야. A라기보다는 B야. 이런 뜻이죠. 그래서 B rather than A와 동일한 표현입니다. 여기서 온 거예요. 저거는 that절의 내용은요, 아닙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보면요. 어떤 거요? 당신의 기억력, 뭐에 대한? 저번 주 점심에 대한 당신의 기억이요. 어떤 거요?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건 우리가 아까 전 빈칸의 내용이 앞의 내용과 똑같은 내용인 거죠. 그러면 이 뒤의 내용은 빈칸 내용과 바꿔쓰기 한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 단서 표시해 놓을게요. 기억은요, 사라진 게 아니래요. 그러면 어떤 거예요? 사라진 건 아니고 만약에 제공되어진다면 어떤 게요? 이 적절한 단서가 제공만 되어진다면 이건 사라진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다시 말하면 우리가 뭔가를 기억하려면 적절한 단서가 제공되면 기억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이게 사실 답과 연결시키면 되는 내용입니다. 알겠죠? 우린 계속 읽어 내려갈게요. 이 단서가 어떤 거예요? 당신이 어디에서 먹었는지와 같은, 그쵸? 또는요, 당신이 누구와 함께 먹었는지와 같은 이런 적절한 단서를 제공받는다면 당신은요, would likely to부정사 또는 동사 원형은요, 뭐뭐 하는 것 같다 이런 뜻인 거죠. 당신은요, 상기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에 대해서요? 당신의 접시 위에 무엇이 있었는지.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이 무엇을 먹었는지를 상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답이 나왔어요. 그쵸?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요. 오히려요, 이때 it은 가주어겠죠. to 이하가 진주어겠습니다. 여기 끝까지 묶이겠네요. 이 진주어의 내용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거? 기억하는 건 어렵습니다. 지난주에 점심을요. 왜냐면요, 당신의 뇌는요, 이미 그것을요, 어떻게 해서 정리해버렸어요. 어디에요? 다른 점심들과 함께요. 어떤 다른 점심들이요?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있으면 이렇게 묶이는 거죠.
당신이 먹었던요. 뭐와 같은 just another 하면 그저 그런 이런 뜻이야. 그저 그런 점심들처럼 당신이 먹었던 이런 다른 점심들과 함께 그 점심을 뇌가 정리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난다는 거죠. 그쵸? 계속 봅니다. 뭐 했을 때요? 우리가요, 어떤 것을 기억하고자 노력했을 때 뭐로부터? 범주로부터요. 어떤 범주? 주격관계대명사겠죠? 포함하는요. 뭐만큼이나 점심 또는 와인과 같은 말처럼 많은 예를 포함하는 범주로부터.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매번 점심을 먹으니까 점심에 대한 기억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쵸? 그거에 대한 범주에서 이 점심에 대한 기억을 찾으려고 하면 얼마나 쉽지가 않겠습니까? 이해됩니까? 그쵸? 했을 때 이런 많은 기억들은요, 어떻게 해요? 경쟁합니다. 뭘 위해서요? 우리의 관심을 위해서. 이 말은 뭐냐면 그렇게 기억들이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억들에서 우리가 원하는 기억을 회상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기억들도 회상되려고 하기 때문에. 이해되나요? 무슨 말인지 계속 볼게요. 여기가 우리가 찾으려고 했던 부분이고요. 근데요, 이 말하는 와인 이러고 끝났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우리가 와인을 마셨다라는 기억은 너무 흔한데 와인이 말을 해. 이건 너무 독특한 기억이잖아요. 이건 우리가 사라질 수 있나요? 사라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내용을 말하는 거죠. 그것은요, 독특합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기억입니다. 뭐 하는 기억? 경쟁자가 없는 기억입니다. 그쵸? 다른 와인을 마셨어라는 경험하고 경쟁할 수가 없는 거야. 와인이 말을 하는 경우에는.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겠지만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위의 내용은 뭐 우리의 관심을 위해서 많은 기억들이 경쟁한다. 이 말은 뭐예요? 특별한 일이 없으면 기억들이 다 묻혀진다는 거죠. 그쵸? 특별한 무언가의 기억이 우리한테 떠올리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기억을 떠올리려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적절한 단서가 필요한 거죠. 이 기억을 떠올릴 수 있는. 이걸 특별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해가 됩니까? 무슨 말인지? 계속 볼게요. 그러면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요. 좀 올려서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보면 경로요. 뭐 하는 경로? 그것을요, 유입시키는 경로요. 어디로부터? 예, 일상적인 기억의 연못으로 그것을 흘려보내는 경로. 이거 아니죠. 두 번째는 뭡니까? 적절한 낚싯바늘. 뭐 하는 거예요? 그것을 끌어낼, 뭐로부터? 뭐의 밖으로부터? 바다의 밖으로부터. 어떤 바다의 밖이에요? 이 점심의 기억의 바다의 밖으로부터 그것을 끌어낼 적절한 낚싯바늘. 답은 2번이겠죠. 그쵸? 내가 뭔가를 기억하려면 이 기억할 수 있는 여기에서의 뭔가 특별한 내용을 떠올렸을 때 그게 떠오른다. 얘가 그냥 평범해버리면 떠오르기 어렵다. 이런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